자, 안녕하십니까. 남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세나테크놀로지 같이 좀 말씀드릴 건데요. 자, 어제 결국에 공모가 이하로 떨어지고 결국 오늘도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요. 결국 57,000원 선에 지금 머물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럼 오늘 아침에 올랐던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결국에 이달 말에 추가적으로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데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 언제쯤이 가장 좋을 수 있는지 이 내용을 같이 한번 말씀 좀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여러분들께서 최근에 지금 공모주들이 상당히 첫날에 급등이 나오다가 갑자기 고점을 찍고 공모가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보통 기존 주주가 물량들을 첫날에 팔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결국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모 투자자의 물량들도 같이 나오는데, 최근에 상장했던 대부분의 종목들이 기존 주주의 비중이 상당히 높고 공모 투자자의 물량들은 다 거의 없다라는 거죠. 청약 경쟁률이 심했던 것도 있지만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분이 다 한 달짜리, 세 달짜리, 여섯 달짜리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세나테크놀로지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첫날에 보시면 이날 결국에 갑자기 따상으로 시작을 했다가 갑자기 주가가 팍 내려갔죠. 얘들이 정말 머리를 쓴 게 뭐냐면 첫날의 물량들을 바로 뱉지 않고요. 일부러 호가가 올라가기 기다렸다가 그 물량들이 나오는 거를 결국에 여러분께서 이 주가만 보고 매수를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주 구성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주주 구성을 보시면 이 친구는 공모가가 56,800원이죠. 근데 중요한 게 첫날에 풀린 물량을 보세요. 171만 주가 풀렸죠. 자, 전체 발행량이 30%인데 중요한 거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첫날에 풀린 물량들의 구성을 보세요. 기타 기존 주주의 물량이 146만 주 정도가 되고요. 나머지 공모 투자자의 물량들은 고작 해봐야 23만 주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러면 결국 얘들이 주가를 어느 정도 인위적으로 뻥튀기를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면 이 친구들 지금 던질 수 있냐? 지금 결국에 공모가가 56,800원인데 이 친구들 던지면 손해 아니냐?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거는 이 친구들은 손해예요. 공모 투자자. 근데 이 기존 주주들은요, 사실 세나테크놀로지의 2022년도 얘들이 결국에 보니까 6월달부터 유상증자, 3자 배정 유상증자를 들어갔고, 이 친구들의 취득 단가를 우리가 보니까 2만원대에서 34,000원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그러면 결국 이 친구들은 지금 매도해도 상당히 이득을 볼 수 있겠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공모가 미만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무조건 풀매수하면 된다? 안 돼요. 그리고 또 보셔야 되는 거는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그나마 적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75,000주, 그리고 보름짜리 물량이 16만 5천 주기 때문에 이 물량 빼고 앞으로 풀릴 만한 물량들은 사실 없어요. 6개월 뒤에 풀리는 물량들 해봐야 13만 주 정도밖에 되지가 않고요. 결국 카카오게임즈의 지분 2년 동안 락업이 걸렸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에 이번에 저점, 한마디로 이 물량들이 소화가 되는지 여부를 보고 우리가 들어가면 여러분께서 이 종목으로 재미를 볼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종목이 결국에 공모가 수준에 하회하고 있지만 한 번 더 여러분들 흔드는 흐름이 나올 거고, 그때 여러분께서 매수하시면 나름적으로 재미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도대체 그러면 내가 이 종목을 좀 어떻게 공략하면 될까? 또는 내가 지금 물려있는데 내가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나 아니면 내가 관련된 뉴스들, 특히 보호예수 관련된 이슈들이나 아니면 최대 주주들, 대주주들의 지분 변동 관련된 이슈들 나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세나라고 남기시면 되고요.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요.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여기서는 여러분께서 아침과 저녁의 시황들, 그리고 여러분께서 세나테크놀로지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어떤 종목들 주목해 볼 만한지 이런 내용들과 함께 장중에 여러분께서 나오고 있는 이슈들도 제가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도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숫자 7 남기시면 제가 해당하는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여기서도 여러분께서 세나테크놀로지 관련된 이야기들 같이 공유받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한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제가 시초 그리고 종가에 매매하는 방법들도 공유해드리고 제 실제 계좌를 항상 여러분들 오픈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숫자 7도 남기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고, 이 번호 입력하는 게 귀찮으시면요, 여러분께서 더보기란에 링크 눌러서 세나라고 입력하셔도 쉽게 신청 가능하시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서 여러분께서 지금 가장 걱정하는 게 공모가 한번 깼고 오늘 나름적으로 지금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결국 만약에 얘가 여기서 반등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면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즉 공모가 미만으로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우리는 결국 지금 저점을 여러분께서 잡겠다라고 들어가기보다는요, 저점을 확인하고 나서 들어가시는 게 가장 유리할 거예요. 저점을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뭘까요? 결국에 보호예수 물량들 그리고 기존 주주들의 물량들이 소화되는지 여부를 보셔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그나마 다행인 거는 첫날에 매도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지금 결국에 개인들이 손절 물량들이 오늘 나왔다는 거는 이전과는 좀 다르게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저점 근방, 특히 단기 저점 근방까지는 왔을 거다라는 거를 우리가 유추할 수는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창구별로 보셔도 아시겠지만 지금 최근에 매수했던 창구가 어디죠? 개인들이 많은 키움에서 매수를 했고 결국 공모창구인 NH투자증권에서 매도를 쳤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었죠. 여기랑 또 우리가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게 공모창구인데, 자, 공모창구 KB창구도 좀 볼까요? 여기서 지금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KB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KB 보면 이 친구들 첫날에 매도를 꽤나 많이 했죠. 근데 지금 보시면 매도를 많이 하긴 했지만 여전히 치고 조금씩 조금씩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분명히 하락이 나올 수는 있지만 이 하락은 기관의 매도 물량이 아니라 결국에 여기서 매수했던 개인들의 손절 물량들이 연쇄적으로 나오면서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지금 당장 여러분께서 풀매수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기다리는 게 핵심이 될 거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여러분께서 지금 너무 실망할 필요도 없는 게 결국 저점 찍고 다시 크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번에 내가 반드시 이 종목 저점을 잘 잡기 위해서는 조금 더 기다리는 게 핵심이 될 거다. 제가 정확한 타이밍은 여러분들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8177-8300으로 세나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되겠죠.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많은 분들께서 최근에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너 도대체 문자 어떻게 보내주는데, 그리고 이 텔레그램엔 도대체 무슨 내용을 공유해주는데, 궁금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과거에 여러분한테 보내드렸던 내역들을 좀 같이 좀 보면서요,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같이 한번 공유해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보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5월 30일 날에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용인데요. 자, 제가 여러분한테 보통 추천을 드릴 때 근거와 함께 종목과 매수가 또는 매도가를 같이 보내드려요. 근데 이때는 제가 여러분한테 효림 로봇을 공유해드렸고, 이때 추천 매수가는 2,000원에서 2,050원 분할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근거가 뭐였었냐? AI 결국 수혜를 볼 수 있다. 6월에 정권이 교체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테슬라가 로보틱스 사업 시작을 했고 기업 상대 IR이 있었고 추가 수주건이 예상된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렸고, 결국에 이때 여러분들 5월 30일 날에 제가 보니까 9시 전에 보내드렸죠. 제가 보통 보내드리는 시점은 매수를 할 때는 보통 제가 장전에 보내드리고, 제가 매도하는 포인트는 보통 장중에 보내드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역시나 제 번호 010-8177-8300으로 보내드린 거 확인이 가능하시죠. 그래서 이때 당시 5월 30일 날에 우리가 효림로봇의 주가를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때 우리가 한번 주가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주가가 결국에 2,000원대 초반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었는데 결국에 얘가 호재를 띄우면서 최근에 주가가 7,500원까지 올라갔죠. 여전히 저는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가지고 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또 텔레그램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텔레그램 입장하면 도대체 무슨 내용이 공유가 되고 있냐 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같이 좀 공유를 좀 해드리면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 오늘 나왔던 이야기를 보시면 제가 어때요? 최근에 오늘자죠. 오늘 이슈 포커스라고 하면서 가장 중요한 시장에 강세가 나올 수 있는 섹터들이 뭐가 있고, 그리고 오늘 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 이슈들을 여러분들 같이 좀 짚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오늘 바이오주 중에 지금 HLB가 호재가 떠서 이렇게 올랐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섹터들을 싹 다 모아서 여러분께서 왜 올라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런 내용들을 보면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보시면 아침에 제가 보통 이런 식으로 문자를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도 만약에 좀 이런 내용들, 내가 시장을 좀 어떻게 좀 내가 이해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뉴스까지도 여러분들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좀 이런 내용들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기시면 돼요. 자, 그럼 문자 어떻게 남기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번호 보실 거예요. 010-8177-8300으로요. 여기다 여러분께서 종목명을 보내주시면요, 제가 해당하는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면 되는지, 특히 제가 찍는 종목들 위주로 제가 보내드리고요. 뉴스들도 나오는 거 관련된 섹터들이 있으면 제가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도 관련된 이 섹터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뭐가 올라갈 만한지, 그리고 시장의 시황과 당의 흐름들이 어떻게 이어지고 있는지 뉴스 같은 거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7 남기시면 제가 나오는 이런 섹터들 다시 한번 분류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 될 만한 그러한 뉴스들을 같이 공유해드릴 거예요. 어차피 돈 내는 거 없으니까요. 여러분께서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제가 이런 내용들 좀 공유해드리도록 해볼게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